예지원, 52세 캥거루족 라이프. 거실 짐 산더미와 이색 건강 루틴. 서울. 대한민국 사회에 또 한 번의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다. 52세의 예지원 씨는 이제껏 보지 못한 캥거루족 라이프를 선보이며 거실 한복판에 산더미처럼 쌓인 헬스 기구들과 이색 건강 루틴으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그녀의 생활은 단순히 운동을 넘어서 인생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도전 정신을 상징하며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만큼 독특하고 파격적인 생활 방식으로 평가되고 있다. 예지원 씨의 집은 마치 최신 피트니스 센터를 연상시키는 공간으로 변모했다. 거실 전체를 가득 채운 러닝머신, 웨이트 기구, 요가 매트, 덤벨, 심지어는 벽에 부착된 미러까지 모든 것이 그녀의 열정과 도전 정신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이곳은 단순한 거실이 아니라 매일 아침 새로운 도약을 시작하는 활력의 무대로 탈바꿈했다. 예지원 씨는 캥거루처럼 날렵하게 뛰어오르며 평범한 일상의 틀을 깨고 자신의 몸과 마음에 날마다 새로운 변화를 불어넣고 있다. 그녀의 건강 루틴은 기존의 피트니스 패턴을 완전히 뒤집는 혁신적인 방식이다. 이른 새벽, 아직 어스름한 달빛 아래서 예지원 씨는 조용히 거실의 러닝머신 위에 올라 첫 걸음을 내딛는다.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시며 가볍게 스트레칭을 한 후 급격한 스피드의 달리기로 체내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모습은 마치 야생의 캥거루가 들판을 달리는 장면과도 같다. 이어서 진행되는 웨이트 트레이닝과 요가, 그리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동작들은 보는 이로 하여금 이것이 바로 인생을 즐기는 방법인가? 라는 감탄을 자아내게 한다. 전문가들은 예지원 씨의 생활 방식을 캥거루족 라이프라 명명하며 중년 이후에도 열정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새로운 길로 주목하고 있다. 운동심리 전문가 김민수 박사는 예지원 씨는 단순히 체력을 단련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와의 싸움을 통해 한계를 극복하고 있다며 이러한 도전은 중년의 삶에 신선한 충격을 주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이 되고 있다고 전한다. 더욱 놀라운 것은 예지원 씨의 집안 곳곳에 자리 잡은 헬스 기구들 외에도 그녀가 직접 제작한 건강 다이어리이다. 이 다이어리에는 매일의 운동 기록, 식단, 그리고 정신적 성장을 위한 소소한 다짐들이 정갈하게 적혀 있다. 그녀는 이를 통해 스스로의 발전을 체계적으로 기록하며 작지만 꾸준한 성공들을 축적해 나간다.
내 몸은 나의 성전이며 매일 쌓이는 땀방울은 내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여는 열쇠라는 그녀의 말은 한낱 중년 여성의 이야기를 넘어 인생의 철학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예지원 씨의 충격적인 캥거루족 라이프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50대라고 해서 이렇게 역동적인 생활은 상상도 못했어요. 예지원 씨의 모습에서 나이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등의 반응이 속속 이어지며 그녀의 독보적인 라이프 스타일은 중년의 재발견으로 이어지고 있다. 실제로 예지원 씨의 일상을 담은 영상과 사진들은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처럼 생생하며 많은 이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불어넣고 있다. 최근 방송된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예지원 씨의 이색 건강 루틴이 자세히 소개되었다. 프로그램 카메라는 그녀의 거실 전경을 넓게 비추며 산더미처럼 쌓인 헬스 기구들 사이로 당당히 운동하는 그녀의 모습을 생동감 있게 담아냈다. 카메라 렌즈에 비친 예지원 씨의 눈빛은 강한 의지와 도전 정신을 그대로 담아내었으며 매 동작마다 전해지는 에너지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이런 열정을 어디서 배울 수 있나는 감탄을 자아내게 했다. 예지원 씨는 남들이 보기엔 미친 짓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 제게는 제 인생의 활력소라며 자신의 건강 루틴에 대한 확신을 내비쳤다. 그녀는 과거의 흔한 중년 이미지에 안주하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피트니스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예지원 씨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인생의 가치를 몸소 증명해 보이며 우리 모두에게 삶은 도전이다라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파하고 있다. 또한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은 기존 사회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엎는 혁신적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전통적인 중년의 이미지와는 달리 예지원 씨는 매 순간 스스로에게 도전장을 내밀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그녀의 도전 정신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 관리에 그치지 않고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모습을 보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신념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는 것이다. 앞으로도 예지원 씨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건강 루틴과 캥거루족 라이프를 이어가며 중년의 삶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전망이다. 그녀의 삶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 인생의 매순간에 열정을 불어넣고 도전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예지원 씨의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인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한계를 극복하고 꿈을 향해 도전하는 용기를 갖게 하는 살아있는 증거다. 이처럼 예지원 씨의 캥거루족 라이프는 단순한 건강 관리 방법을 넘어 중년의 삶을 새롭게 재해석하는 문화적 혁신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무한한 영감과 가능성을 선사할 것이다.